빨리 보지 못해?
아, 왜 저래 진짜.
아, 나 웃기지 좀 마. 짜증나.
쌤, 우리 화 대가네.
아니 뭐, 뭐만 하면 지내래. <coughs> 수준이 수준이 다르구만.
동질감 느껴. 동질감.
아, 나 진짜.
나 공부 개 잘했는데.
맞아, 수질 달라. 내가 더 좋지.
야, 그리고 쌤은 학창시절에 연애했잖아.
맞아.
우린 못하고.
우린 loser야, loser.
그래서 아니야.
쌤, winner, winner. <laughs> 우리 loser.
그래서 서울대 떨어졌어. 연애질 하다가.
근데 우린 연애도 안 하고 서울대도 못 가잖아. 그니까 loser네.
하, 슬프다 갑자기.
그래서 연애하려고 했.
별로 안 슬픈데.
그 여자친구 그 여자친구 키 백육십구였는데
별로 안 슬픈데. 나 백칠십인데.
백육십구?
얼굴 개 이뻤는데.
근데 쌤, 쌤이랑 키 똑같겠다.
백칠십이야?
어. 아 내가 더 커서 그래 조금이라도.
일 센티미터?
아니 아니 육 센티미터.
아이고.
하지만 걔가 신발 신으면 비슷했지.
쌤도 신발 신으면 되지.
우리 우리 이거까지 하고 좀 쉬면 안 돼요?
자, 다음 거 볼게요.
나 왜 안 했는데?
나도 안 했어.
칠 번 보겠습니다.
못하겠어.
음.
<coughs> 이거는요, 숫자를 넣어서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빡세요. 그럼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어, 이거 나누는 건가?
뭘 혜정이 개똑똑.
이제 곧 죽어야겠군. <laughs>
야, 나 그런 식으로 안 했어.
이제 곧 죽어야겠군.
진짜 어이없어.
정말 힘들다.
죽어도 여한이 없겠군, 자네.
아, 쌤, 나 이런 반에 왜 껴준 거예요?
비슷하니까. 너나 나.
나 솔직히 니네 오기 전까지 나 졸라 욕먹고 살았는데.
약 먹어. 쉴드, 쉴드.
아니야, 재현아. 너 혼자 있어서 문과 있었으면 욕 안 했을 거야.
나랑 혼자 있었으면 반 없앴을 것이야.
쉴드라는 거잖아요.
아니야.
에이, 내가 나갔을 듯.
말투, 말투 가증스러워.
<laughs> 가증스럽대. 말 잘한다, 진짜. <laughs> 가증스럽대.
쌤, A랑 B는 어디 갔어요?
A, B가 어디 있죠?
A, B, C.
아니에요. 지금 이건 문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존나 형사세요?
A, B, C는 어디 가셨습니까?
아, 아, 나 진짜 여기서 못하겠어. 야.
에이비씨 마트에 있습니다.
한마디만 해주세요. 일부러, 일부러 그러셨죠?
아,
에이비씨 마트에 있다고요.
아, 진짜. 마트라고 싶어요.
야, 빨리 그만. 빨리. <coughs> 야, 나 할 만큼 해야 하십니다.
네.
네.
음.
할 만큼이 어딘데.
십삼 번까지는 해야 하셔요.
아, 니네 시간 끌지 마. 죽여버린다, 진짜.
자, 봐요.
무서워라.
이거.
아, 진짜 개빡친다.
이거 봐요. 등비수열이죠.
네.
이거 사의 K, 삼의 K 따로 해서도 한꺼번에 묻혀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공비가 얼마짜리예요? 내가 무조건 이거 밑에 있는 애라 그랬죠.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삼.
그럼 첫 항은 얼마예요? 일 집어넣어보면 되죠.
사분의 삼.
그럼 잘 봐요.
사분의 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분의 첫 항이 사분의 삼 맞아?
음.
그리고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몇 승입니까? 백 승 맞아요?
네.
<coughs> 빼기
어, 나 잘못 썼다.
이분의 일이다.
쌤, 이거 그거예요?
뭐?
그 급수한 거?
근데 무한, 무한급수는 그냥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라고 썼잖아.
네.
얘는 근데 그 뒤에 거까지 다 써줘야 돼.
어? 아, 이거, 아, 이거 그럼 에스엔이에요?
등비수열의 합이에요.
아,
에스엔?
어.
이거, 아.
아, 나 너무 그거 식이 안 외워지는데? 어떡하나?
외우세요.
어떡하나?
문과인데 그 정도도 못하나?
아, 진짜 해야겠네.
정말 정말 상상했던 그대로 역시 문과는 달라.
해야겠네.
자, 봐요.
상상 어땠는데요? 졸라 예쁘고 막 화장했지만 화장 안 한 듯하게 예쁘고.
항상 이렇게 했어. 나 진짜 그런 애 좀 보고 싶다 진짜. 있냐?
나.
뭐가요?
완전 이쁘네.
나.
나
난 진짜 학원, 학원 하면서 진짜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 이쁜 애가 없었어.
김 뭐시기?
김지영? 야, 김지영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안 이쁜데 쌤 눈에 이쁘대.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쌤 스타일로 이쁜 애 찾으면 되지 뭐가 문제?
내 손가락 안 보이나? <laughs>
넌 아니야. <laughs>
내, 내 손가락 안
성민아 한번 해줘. 성민아 해줘.
안 돼. 너무 쌩얼이라 자신감이 하나도 없어.
오늘 성민이 쌩얼인데 이쁘대.
왕!
공비가 이분의 일이고 첫 항이 이분의 일이죠.
네.
정말 힘들게 산다. 자, 봐요.
이수연 이쁘죠?
어, 맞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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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연이?
이수연 너무 애기 때부터 봐서 모르겠어요.
너무 애기 때부터 서 모르겠어.
아, 맞아. 나도 걔 이쁘다 생각했어.
나랑 소미랑 딱 왔을 때 수연이 예쁘다고 그랬어.
누가? 걔는 너무 애기 때부터 봐서 난 아직도 애기로 보여서 안 돼.
지민이. 지민이 살찌기죠?
Your style?
지민이 내가 내가 얘기해줬냐?
지민이 살찌기죠?
애들한테 뭐라고 소개해주는지?
뭐라고?
이쁘네.
아니, 아역 배우의 실패 예.
아, 애들 몰라.
아, 그렇구나. 자,
새로운 사실을 알아갑니다.
아, 전에 내가 사진 보여주고 나 아직도 그날 못 잊는다. 나 그때부터 쌤 안 믿어.
쌤, 믿지 마.
안 믿어 평생.
쌤, 난 믿어요.
야 빨리 너 지금 거기다 그림 그리고 있어. 아, 아 믿지 마.
<laughs>
자, 봐.
난 믿어요.
자, 이거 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아, 나 진짜 무슨 에이치오티 팬인 줄.
아니, 나 경수 팬인데, 경수 팬?
사분의 일이야.
지랄하지 마.
여기는 이분의 일이지.
네.
자, 이거 약분 되죠?
네.
얘는요, 사분의 일이니까 번분수 쓰면 사가 지워지니까요.
삼. 삼.
삼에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백승 빼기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백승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정리해주면 답 나와요.
자리가 없어요.
왜 일 플러스예요?
어?
왜 일 플러스? 아, 마이너스구나. 난 가로 열었는데.
됐죠?
아, 잘못 썼다.
그럼 답을 정리해주면요, 삼이 정리가 되는데 이로 될 거고요. 하, 진짜 윤혜정 쓰느냐고 정신 없구나.
이렇게 말투 진짜 오덕 같아요.
아닌데, 나 경수 있는데.
자, 이거죠.
빨리 지우려고 쌤 빨리 썼네.
<clears throat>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C는 일입니다.
써버렸는데.
야.
됐죠?
아, 계란 후라이 생겼다.
A는 뭐라고?
이
아, 쌤 진짜, 아, 왜 그래?
B는?
마이너스 삼,
뒷박.
C는?
일.
어쩌나, 난 다 썼는데.
아, 진짜 못 똑같아, 어떡해.
나에게 오빠는 경수밖에 없어.
야, 계란 후라이 같아.
자, 봅니다. 다음요. 구 번 볼게요.
아직 덜 씀.
정말.
아, 십삼 번까지 어느 세월에 한다는 거야.
야, 윤혜정 나 렌즈 바꿀 거야. 씨발 상처받아서 못 살겠어.
그치?
어.
자.
왜 너 보고 가져가는데?
외모적이 모조지.
나 좀 렌즈 안 낀 거 같아.
자, 봅니다. 얘 보면요. 야, 이거 생각해보세요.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삼 집어넣고 해서 어디까지 집어넣습니까? 엔 마이너스 일까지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숫자가 있을 때 저렇게 식이 좀 길어지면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알죠?
네.
자, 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여기를 좀 봐주세요. 자, 보세요. 얘를 좀 봅시다. 얘는요, 일부터 어디까지 써져요? 엔 마이너스 일까지 써지죠. 삼이라는 숫자가 몇 번 더해집니까? 일, 이, 삼, 사에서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해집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써지는 거예요.
음.
아,
알겠습니까?
네.
네.
그리고 플러스 얘 볼게요. 사는 아직 따로 있고요. 이분의 n번째까지가 아니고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라서 이렇게 됩니다. 돼요?
네.
그게 얼마입니까? 오십이예요. <coughs> 계산을 하면요, 정말 정말 직살나게 옮겨 적는구나. 옮겨 적을 필요 없다니까.
그래요?
난 강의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보면 되지.
요즘 벌써
근데 강의 언제 봐요?
오늘도 겨우 봤어. <laughs> 시간 진짜 아줌마.
강의 언, 강의 언제 봐요?
진짜 아줌마.
아니, 화요일날, 목요일날 집에서
아, 화요일날 목요일날 야자잖아요, 저는.
집에 안
집, 집에서 핸드폰으로 보면 되잖아.
핸드폰으로 보면 글씨가 안 보여요, 쌤.
아, 쌤 핸드폰 화면이 뭐 졸라 큰 줄 알아요?
자, 볼게요.
글씨가 너무 안 보여. 그럼 탭 사주세요, 저.
저도요.
야, 너네 일 등급 맞으면 탭 사줘.
일 등급은 솔직히 좀 오바다.
팔십 살짜리 바뀌었네, 팔십 살짜리.
어?
일 등급은 오바다.
왜?
삼 등급!
사 등급으로 하죠. 사 등급으로 하죠. 일 등급 올리는 걸로 해서.
지랄이 풍년들이네 아주.
근데 임지민이 나한테 졸라 자랑했는데, 야, 우리 수학학원 선생님이 일 등급 맞으면 나 탭 사준대, 탭 이러면서 노트북 사준다 했다,
자,
야, 국어 내 친구 다니는 국어에서 원한 그러니까 성적 오르면은 원하는 거 다 사준대.
노트북.
패딩 사달라면 패딩 사주고 노트북 사달라면 노트북 사주고
왜 집 사달라 그러지?
그니까.
그냥
왜 라,
다 사준대.
합격증도 사달라 그래.
쌤, 저는 람보르기니가 가지고 싶은데요. <laughs> 람보르기니 사주나.
저도요. 이, 근데 쌤한테 있는 것만 살 수 있는 거 아니면? <laughs>
야, 봐요. 이겁니다.
골라.
됐어요?
네.
N은 얼마예요? 오만입니다. N은 자연수거든요.
어? 나 왜 틀렸지? 아, 오십이가 있구나.
다음요. 십일 번이요.
구 번까지 한다고 진짜.
이런 loser들.
<clears throat> 나는
아직 다 못 썼고.
다 썼는데?
그래?
안 쓸 때야 n이 모은 것만 알면서 n이 모은.
정말 이렇게 다시 보는데 정말 수열의 칸한테 또 삽질을 하기만 해봐 진짜.
네. 아, 진짜 미안하다, 쌤한테. 어떡하면 좋아. 다시 할 것 같아.
등차 수열이 뭐네 또 이런 얘기 하기만 해봐.
아니야, 등차는 안 말해. 등비수열이 뭐네 이러지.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끼는 렌즈 이름 뭐지? 다들 당황하셨다.
아니, 나 진짜 다른 거 쓸 거야. 아, 진짜 너무 빡쳐.
나도.
아, 나 여기 나가고 싶다.
저는 오늘도 이, 이성이 욕했어, 나한테.
자, 봐요. 여기 봅니다.
어, 나 이거 옛날에 되게 잘했었는데. 기억이 나네.
자, 이거 첫 번째 게 뭡니까?
첫 번째 거?
육이 몇 번 더해집니까?
일 번 육 엘. 육 엘, 육 엘, 육 엘, 육 엘.
육 엘이죠. 여섯 번 더해지는 거니까. 아, L번 더해지니까요. 육이 육 엘입니다.
네. 네.
그리고 시그마 L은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육 엠엘.
M까지예요. 돼요? 그럼 얘는 똑같이 또 육을 빼죠.
네. 이걸 뺀다고요?
<coughs> 앞으로 빼냐면요.
아하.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네.
그러면 잡아요. 또 시그마 M은 일부터 어디까지입니까? N까지죠. 이거 계산하면 삼이죠. 맞습니까? 앞으로 삼을 빼네요. 그 다음 어떻게 풀래요?
그 다음. 아까 공식 알려줬죠?
어. 연속된 두 개의 곱에 대해서 뭐라고 했죠? 여기가?
삼분의 n, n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라고요.
다른 걸 외워.
삼 앞에 곱해주고요. 됐습니까? 이렇게요.
어, 십삼 번 금방 하겠다.
난 근데 학교에서 하는 거 뭔, 뭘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수열의 극한? <coughs> 우리 수열의 극한 했을 때 다시 보면 참 좋을 텐데.
그리고 올림포스를 풀어봤는데
어.
올림포스 어렵다요?
하나도 못 풀겠다요?
네, 올림포스 어려운 거 몰랐죠.
왜 난 작년에도 올림포스 어려웠는데.
원래 어렵지 않아?
나 올림포스 어려운
작년에 윤혜정 올림포스 안 풀었어.
어떻게 알아요?
어?
어떻게 알았지?
몰랐다니까 어려운 거.
나 올림포스가 어려운지 일도 몰랐는데 어렵더라.
안 풀었어?
안 풀었어.
작년에 안, 안 샀냐?
샀어.
졸라 쿨하다 진짜.
자,
사고 안 풀었어.
야, 차라리 안 풀고 시험 망치는 게 낫다.
나도
풀고 시험 망치는 것보다.
그래서 안 풀었어.
가요.
내가 그랬지.
야, 에이엔이 뭐예요? 삼 엔 마이너스 이죠.
네.
맞습니까?
네.
그러면요, A의 이케이는 뭘까요? 여기다 n자리에 이케이를 집어넣으면 되죠.
육 케이 마이너스 이.
됐죠?
네.
이거 여기다 넣는 겁니다, 그냥.
네.
그럼 나오는 거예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요? 이엔. 그게 뭐예요? 육 케이 마이너스 이죠.
네.
됐습니까?
네.
이거 계산해주면 답이죠. 육 곱하기 이분의
이 사.
이엔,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그거 다예요?
그리고 빼기 이 곱하기 이엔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생각해보세요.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닙니다.
네.
<coughs> 십사 번까지 숙제요. 잠깐 쉬었다가 미분합니다.
난 미.